존경하고 사랑하는 청주 시민 여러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상당구 국회의원 예비후보 저 윤갑근 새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는 3월 9일 예정된 대통령 선거와 상당구 국회의원 재선거를 통해서 반드시 정권 교체와 세대 교체를 이루어야겠습니다. 정권 교체를 통하여 나라다운 나라, 상식과 공정이 통하는 사회, 원칙이 통하는 사회, 정의가 살아있는 사회를 반드시 이루어야겠습니다. 우리 상당구에서는 세대 교체를 통하여 침체된 상당구에서 벗어나 활력이 넘치고 잘 사는 사회, 주민들이 편의가 보장되는 그런 지역을 꼭 만들어 가야겠습니다. 고인물은 흔히들 썩는다고 합니다. 새로운 물을 수혈하여 상당구를 다른 상당구, 변화된 상당구, 청주의 본향이자 정치 1번지가 더 이상은 낙후된 지역이라는 오명에서 벗어나야 되겠습니다. 3월 9일 선거는 그런 의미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청주시민 여러분 모두 이번 선거를 통하여 반드시 정권 교체와 세대 교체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지원과 도움을 주십시오. 그 앞에서 제가 모든 것을 바쳐서 해나가겠습니다. 저 많이 도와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시민 여러분들의 영광 앞에 저는 기꺼이 마중물이 돼 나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청주시민 여러분, 지난해 너무 어려운 한 해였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임인년 새해 흑호 호랑이의 힘찬 기상과 포효하는 용맹함으로 어려움들을 모두 극복하고 이제는 모두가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기쁨과 성공과 꿈과 희망이 보장되는 그런 앞날을 만들어 가야 되겠습니다. 임인년 새해 만복이 우리 모두에게 깃들어서 이루고자 하는 모든 꿈들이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많은 기쁨과 행복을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